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아입니다. 자, 오늘은요 오랜만에 25년 만에 감옥에 갇혔습니다. 하이요.
꺼내줘. 난 아무것도 잘못하지 않았어.
<laughs>
죽인다. 죽인다. 죽인다.
아, 야, 무슨 소리야. 이상한 소리가 나. 안녕하세요. 저 갈색님.
죽인다. 죽인다.
예, 안 줄 거예요.
아유,
안 준다고요.
아유, 뭐 때문에 여기 들어오셨어요?
아유, 주변에 사람들 거 다 훔쳐먹다가 걸렸어요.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봄수님.
죽인다. 죽인다. 죽인다.
네, 사례로 들어오신 것 같고요.
죽인다.
디유님 안녕하세요.
죽인다.
뭐지?
안녕하세요.
오, 예, 뒤로 가세요. 니한테 뭐 안 물어볼게요. <laughs> 안녕하세요, 길령님.
믿었는데
왜요?
사기당했습니다.
사기를 당했다고요?
모든 사기당했습니다.
왜 들어?
<laughs> 예, 뒤로 가시고요. 당신도. <laughs> 너도 가세요, 뒤로.
죽인다.
너 뒤로 가라고.
죽인다. 죽인다.
여기 구석에 계신 분은 뭐 하시는 분이실까요?
그만 먹어라. 죽인다 라장.
안녕하세요. 저는 리아누라고 하는데 저는 죄가 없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이제 저희 TV에서 좀 새로운 얼굴을 보였어요. 님들 리액션! 거기 먹지 말고.
아니 저기요.
야!
죄가 없으세요?
네, 저는 죄가 없습니다.
나가요 그럼.
<laughs>
나가세요!
아니!
없으면 나가라고요.
잠깐만, 나가기 전에 자기소개 같은 거죠. 혹시 이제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으니까 부탁드려도 될까요? 이렇게.
안녕하세요. 저는 리아누입니다.
그게 다예요?
반갑습니다. 네.
예, 되게 간단하네요. 예, 알겠습니다. 뭐, 혹시 상황 같은 거 뭐 하나 부탁해도 될까요?
그럼요.
야, 여기 어떻게 갇히게 된 거예요, 지금?
딱 하셔도 됩니다. 저는 아무런 죄가 없습니다.
제가 없는데 여기 왜 갇혔어요?
저는 그저 치킨을 하루에 3마리밖에 먹은 것밖에 죄가 없습니다.
사형, 사형 죽인다.
사형, 오케이. <laughs> 자, 상황극 별점 매기겠습니다. 자, 라디오님부터 10점 만점에 몇 점인가요?
아, 10점 만점이요? 전 다음 약이에요.
네, 라장. 자, 라장님.
아, 제가 하루에 5마리씩 먹는데 감옥에 가지 않았기 때문에 인정할 수 없습니다. 2점 드리겠습니다.
네, 뒤로 가시고요. 자, 범수님.
죽인다.
<laughs> 자, 길냥님.
저는 디유 다음에 하겠습니다.
아, <laughs> 자, 라디오님.
저 그냥 다음 약 있습니다.
자, 탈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내가 디유 다음에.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감옥을 탈출하는 것 같은데, 이거를 예전에 좀 비슷한 콘텐츠를 했었는데 또 뭐가 또 다 조금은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시작해보도록 하고요. 리아노님은 그래도 좀 처음 보는데 그 캐릭터가 좀 꾸며져 있더라고요.
네. 아, 그럼요, 그럼요.
어머, 잘하는데? <laughs> 잠깐만, 왜 이렇게 빨리 와? <laughs>
잘 와. 잘 따라오네.
그럼.
잘하는데? 야, 이거 좀 당황스러운데? 오케이. 자, 이제 늘 보던, 잠깐만, 나 여기까지는 어디서 많이 봤어.
게임 잘한다고요?
여기까지는 또 어디서 많이.
나 이거 나 아니 아 조용히 해.
봄수가 죽었어! 봄수가!
죽인다.
이런 것까지는 이제 무난무난하게 깰 수 있죠?
뭐. 예?
그럼요.
오, 보자.
오, 잘하신다, 잘하신다.
오, 야, 저거 뭐다.
오.
어라?
라장.
야, 버려, 가자, 가자, 버리자.
아, 가자, 먼저 가.
봄수가 밀었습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건 리아누의 테스트야.
봄수가 뒤에서 밀었습니다.
리아노 테스트. 리아노 테스트가 제일 중요해. <laughs> 올라갑시다.
아니, 코아님,
올라간다. 가자이.
예.
그 라장님이 너무 시끄러워서 죽였는데 자꾸 말을 해요.
그 라장이 누군데요?
어?
봄수 죽었다. 나도 죽었다.
아, 더럽게 못한다.
죽었어.
진짜 못한다.
근데 진짜 미안한데 혹시 죽었어?
아니야, 아니, 아니.
<laughs> 야,
아, 리아노님 죽으셔갖고 외로우실까봐.
어머. 오.
아, 리아누님은 누구보다 빠르게 오셨는데?
그럼요, 그럼요.
여기 어떻게 가? 여기 어떻게 가니? 야, 여기 어떻게?
그냥 죽으면 돼, 죽으면 돼, 죽으면 돼,
오.
코아야.
죽으면 돼, 죽으면 돼, 죽으면 돼.
코아, 아, 야, 뭐야 여기?
어. 야,
야!
오. 슈퍼맨, 슈퍼맨.
나. 그 디유야, 거긴 괜찮아?
아, 여기 괜찮아.
그래, 올라올 수 있지?
하고 있어.
아이고, 그래.
올라왔어.
오.
야, 디유 언제 옷 갈아입었냐, 근데?
죽으니까 갈아입어졌어.
어? 뭐야? 왜 죄수복이야?
나도 갈아입었어.
그니까.
뭐야, 뭐야, 뭐야?
야, 죽으면, 나 죽을래, 나 죽을래.
와, 이거 뭐야?
야, 여기가 닿네.
이거 뭐야?
저거 뭐야?
얘기는 해주고 숨어야지.
그, 얘들아, 미안한데, 그, 같이 하던 애들이 좀 더 못하는 것 같아.
응.
아니, 저거
<laughs>
괜찮습니다.
죽어.
아, 제가 이 수준에 맞춰야죠.
야, 어떻게 저기 있냐?
뭐야?
뭐야?
어?
빨리 오셈.
버그네.
뭐야?
야, 리아누님이 빨리 온 게 버그야. 니들이 거기 있는 게 버그야?
뭐,
<laughs> 야, 어때?
우와우.
뒤통수 아찔했어?
둘 다, 둘 다.
아찔.
이거, 여러분들 나 이거 왠지 왜 최근에 한 거 같지?
고아야, 뒤를 봐라.
왜?
나는 용암에서도 버틸 수 있는 사나이다.
뭐야?
뭐야, 왜 안 죽어?
라장 왜 저기서 안 죽어?
어? 언니?
나는 이 정도 물 정도야 따갑지도 않다.
근데, 뭐야, 왜 안 죽어, 진짜?
<laughs> 간다.
뭐야, 진짜 오는데? 근데 그거 어떻게 올라오려고? 여기 막혔는데?
어떻게 올라가?
어?
어?
언니?
근데, 야, 라장!
그러네? 어?
이 정도 관심 줬으면 먼저 갈게.
잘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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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좀
<laughs>
아, 이 정도면 충분하지.
죽여줘! 나 좀 죽여달라고!
이 정도 관심 줬으면 먼저 갈게.
바이바이.
아니 오늘 유난히 라장이 말이 많네.
그러게, 새로운 사람 와서 신났나 보다.
그러네.
그니까.
혹시 뭐, 봄수랑 디유처럼 뭐 두근두근 거렸어?
어?
제발, 제발.
리아노님에게 그런 감정을 느낀 거야?
그냥 가겠습니다.
아니,
그냥
나는 맛있는 거만 봤을 때만 두근두근한다.
하긴 그러더라. 제 피자 보면 눈 돌아가더라, 야.
아, 그건 맞지.
아, 근데 진짜 장난이 아니라 내가 이때까지 봤던 분들 중에서 제일 잘 따라오시는 것 같은데?
그럼요, 그럼요.
뭐야 이거?
뭐야, 갑자기 CCTV 보이는데?
이거 뭐야?
먹였다. 어? 어?
너무 왜 항상 뭐야, 뭐 찍어?
간수가 논다. 어?
우리야!
어?
오!
야, 잠깐 들켰다!
응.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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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본 척해, 못 본 척해.
걸렸어!
야, 잠깐! 나 사이렌 올린 사이렌!
도망가!
아저씨 일어나세요.
문대로.
저 악독한 죄수 녀석들이 도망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야! 야, 깨우지 마! <laughs> 그거 왜 깨워?
일어나 아저씨
왜 깨워, 왜 깨워?
야, 돌아와!
일어나세요.
<laughs> 돌아와, 빨리 돌아와, 빨리 돌아와.
안돼, 봄수야.
돌아와, 돌아와. 우리 나가서 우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가야지, 봄수야.
제가 저 녀석들을 팔 테니 저를 일찍 내보내 주십시오.
<laughs> 야, 저 또라이 아니야. 잠깐만, 여기 환풍구 좀 이상한데? 올라갈 수가 없나?
어?
에이 설마 환풍구랑 다 들어가지겠어?
어?
설마 다 들어가지겠어?
어?
야, 얘들아.
오, 이게 되네.
왼쪽이야 얘들아.
어, 왼쪽이야, 왼쪽.
왼쪽이, 왼쪽,
여기 아니야.
얘들아
오른쪽.
야, 다 말하면 왼쪽
왼쪽이야.
<laughs>
아니야.
오른쪽.
아.
봄수 말 믿지 마.
오른쪽, 오른쪽.
오, 왼쪽이야 얘들아, 왼쪽.
오케이, 우리 왼쪽.
오른쪽, 오른쪽.
얘들아 왼쪽이야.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바보들아, 굳이 안 내려가도 볼 수 있더라.
어?
아 그래?
어?
아 그렇네.
이렇게 뭐, 이렇게, 굳이 안 내려가도 볼 수 있더라, 얘들아.
아 문이 열리네.
이거 오른쪽으로 내려왔더니 카드키 있어서 먹었어.
법카인가? 이거? 아, 법카래.
문이 열렸.
<laughs> 저거 카드키야.
아, <laughs> 카드키, 카드키.
<laughs>
어 열렸다.
다시 가서 이제 가면 되는 것 같은데?
아하.
아 얘들아 나 길을 알아, 길을 알아 얘들아.
오,
나 따라와.
길을 안다고?
따라와.
오케이, 알아, 알아. 따라갈게, 따라갈게.
어디야, 어디?
리아누 저 따라오세요.
오케이.
저 따라오세요.
야, 아니, 저 봄수 먼저 따라가.
오케이.
여기 길이에요 여기.
야, 일로 가, 일로 가. 쭉 가, 쭉 가, 쭉 가.
들어가 보세요.
오케이, 가자.
오, 가자. 가자, 가자.
들어가라고.
아, 여기야!
<laughs>
이야!
좋았어. 라장 죽였다.
<laughs> 그게 아니, 그거 맞나?
봄수가 죽였어.
이상하다.
봄수야.
아, 여기 문 열렸네, 열렸네.
열렸다, 열렸다.
좋아, 좋아.
오케이. 어? 얘들아, 얘들아, 다시 뒤로 가서 열쇠를 찾아야 돼.
뭐?
What?
아니.
이게 봄수가 어떤 방 안에서 나온 것 같긴 한데.
열쇠?
어 여기 아닌데?
응?
어 아닌데?
저기 왔다. 저기 왔다. 저기 왔다. 저기 왔다.
어?
아, 여긴가 보다.
어디?
어, 저기 방. 저기다.
거기 어떻게 들어갔냐? 아, 그래 들어갈 수 있구나.
오, 가죽 같은.
안에 무슨 일이야? 안에 무슨 일이야, 얘들아. 어머니,
뭐야,
우와!
야, 이거 뭐야?
뭐야?
우와! 안에 장난 아니야! 우와!
이거 고문기계 아니야?
그러니까 고문기가 있네? 이거 근데 님들도 다 와야 될걸?
아, 그래? 아. 가야 돼요?
어.
어이, 뭐야?
오케이.
안 내면 진 거
나 여기.
나 뭐?
가위바위.
아, 뭐야? 아, 까비. 아.
어?
안 내면 진 거 안 내.
나 여기. 어, 뭐. <laughs>
어?
안 내.
안 내면. 어, 뭐야? 야, 어떻게 알았어, 쟤? 뭐야? 니 뭐하는 놈이야?
<laughs> 아, 나 이거 꼭 끼는 거 너무 불편해. 죽어야지 한번. <laughs> 이게 참 로블록스를 오래 한
아이고.
남매도
사람은 이런 꿀팁 하나하나가 중요하다 이 말입니다.
여기.
야, 코 대단하다, 너 이거.
오른쪽.
그렇지, 그 가운데로 와.
레아님 먼저 가세요.
아니네.
아니고.
오른쪽?
<laughs>
아, 이거 여기 이쪽이었던 것 같은데?
길냥이가 먼저 가.
이쪽?
아, 이쪽?
이쪽이었던 것 같은데?
이쪽이었어.
뒤 먼저 가.
아이, 길냥이 먼저 가.
아니야, 난 꼴찌 할게, 내가.
그럼 나 먼저.
아, 여기네.
오케이, 여기.
그냥 마지막은 여기야.
마지막에 무조건 믿지.
<laughs>
아, 나 기억이 안 나.
좋았다.
먼저 가자, 얘들아.
<laughs> 어?
원래 여자들끼리 이야기하는 그런 그 좀 그런 것도 만들어줘야 돼.
아, 어?
어?
<laughs> 깜짝이야.
기억이 정말 안 나.
왼쪽, 오른쪽,
야, 길냥 딴 데가 있어.
오른쪽, 오른쪽,
왼쪽.
우리 다 같이 그럼 여기 이렇게 있을까?
왼쪽, 여기는?
다음에 여기는 몰라요.
다 같이?
일단 오른쪽은 아니야.
오른쪽은 아니다. 그럼 왼쪽!
와,
나이스!
정답!
잘 노나 보네.
됐다!
좋아.
간다! 오, 깜짝이야! <laughs>
<laughs>
아니야, 우리가 널 기다리고
맞아,
안녕.
있었어.
맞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어.
아, 놀랬어?
<laughs> 나도 아까 봄수 얼굴 보고 놀라긴 했어.
오,
<laughs> 야, 이거
야,
어?
점점 퀄리티가 기괴해지는데.
아야.
그러니까 이거 감옥에 이런 데가 있다고? 야.
그러게, 야, 퀄리티가 점점 이상해져.
만화에 나오는 데 아니야?
어?
그 임펠다운 그거 원피스에 나오는 거네.
뭐야, 형은 언제 왔어?
뭐야, 이거 어떻게 열어?
이거 아니었네.
어?
아니, 이쯤 되면 포기해. 그냥 살고 나가.
<laughs> 야, 근데 억울하지.
얌전히.
너는 안 억울해?
난 죽여서 들어왔는데 뭐가 억울해.
오,
맞는 말이긴 한데, 예. 자, 과연 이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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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자, 이제 저기 저 뒤에 누가 오는지 한번 보고.
아야.
오케이, 봄수까지 오고. 디유는 한참 남았으니까 그냥 먼저 가자.
봄수.
탈출 먼저 할게, 디유야.
눈물이 날 것 같아. 안녕, 알겠어.
<clears throat> 디유야 먼저 탈출할게.
나도 가볼게.
뭐야, 한우님도 안 왔잖아.
저 지금 디오님과 함께 있습니다.
아, 뭐.
하느님 믿고 있었다고.
그래, 둘이 딩가딩가 하고 우리 먼저 갈게.
와, 일부러 기다린 거라고.
그래.
<laughs> 나도 들어와.
진짜 믿고 있었다고.
오케이, 좋아. 시동 걸어, 범수야.
가자.
가자!
같이 가.
헬기도 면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면회 올게, 얘들아.
<laughs> 얘들아, 여기 갈 수 있어.
미안해? <laughs>
우리는 그것을 했다. 뭘?
가자.
아,
We did it.
어, 여기가.
자유를 얻었다.
됐다.
뭐 그런 거 같네요.
자유.
예, 그런 거 느낌인 것 같네요. 탈출! 오, 나이스!
탈출.
데려가자.
나도.
자, 쟤네 오기 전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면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오늘은 좀 새로운 분이랑 한번 이제 롤럽 사쿠 한번 즐겨봤는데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구독해 버튼 꾹꾹 눌러주시고, 결국 마지막에 안 보이면 건 좀 그러려나요, 님들아?
아, 안 그래요.
버려, 버려.
뭐 다음에 또 보면 되니깐요.
괜찮아요.
안 그렇습니까? 예, 그럼 이만 뿅, 안녕.
버려, 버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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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